근데 예수님 안 믿는 사람도 오늘날 뭘 써요? 2000 올해가 뭐라 그래? 2000 몇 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왜 2017년이라는 것을 써? 예수님이 오신 2017년 되는 해인데 역사적인, 그래서 history라고 그러잖아요. 역사를 his history. 그걸 갖다가 his story 하면은 그분의 역사라는 거예요. 인류 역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서력 기원 1년 이렇게 잡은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예수님을 안 믿는 공산국가에서도 올해 2017년이라고 해요. 저 아랍권, 이슬람교 그 아랍권 마호메트도 2017년이라고 해요. 저 불교의 나라, 거기도 2017년이야. 2017년은 누가 오신 후로? 예수님이 오신 후로 2017년이 됐다는 거예요. 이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성경이 어떤 성경인지 여러분들 몰라서 그래요. 이 성경이 어떤 성경인지를 알면 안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만 읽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운명이 바뀌어요. 여러분, 전 세계 지금 235개국 나라가 있는데 독립을 선포한 나라가 그 중에서 가만히 살펴봐요. 기독교 국가치고 가난한 나라가 없어. 기독교 국가치고. 미국이 어떻게 축복을 받았느냐? 1620년에 영국에서 천주교가 막 일어나가지고 그 메리 여왕이 굉장히 핍박을 했어요. 기독교를, 개신교를. 그래서 그들이 그거를 피해가지고 메이플라워라는 호를 타고 미국으로 간 거야. 뭘 찾아서? 신앙을 찾았어. 신앙생활 자유롭게 하려고. 그래가지고 건국된 나라가 미국이야. 그 메이플라워에 내린 그 그를 청교도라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이 아메리카 미국 땅에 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뭐냐? 자기 집 짓지 않았어요. 뭘 진 것 같아? 제가 지금 얘기하는 투로 봐서 뭘 지었을 것 같아?
교회.
교회를 지었다. Church. 교회를 먼저 진 거예요. 교회가 뭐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그거를, 그 신앙을 찾아서 온 청교도들이기 때문에 맨 처음에 자기 집을 진 것도 아니고 병원 진 것도 아니고 학교 진 것도 아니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교회를 지었다.
그 다음에 학교를 졌어요. 왜? 사람 배워야 되니까. 그 다음에 자기 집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그 우선순위를 어디다 둔 거야? 하나님 앞에 둔 거야. 예배 앞에 둔 거야. 그 청교도 신앙으로 이 미국이 건국이 됐기 때문에 오늘날 여러분 미국의 중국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미국이 어머, 일본이 여러분 일본 예수 잘 안 믿는데 뭐 이렇게 잘 살고 800만 귀신을 섬기면서 잘 사네. 일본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같죠. 나라는 부자인데 일본 개개인은요 우리보다 훨씬 생활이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얼마나 놀라운 나라인지 몰라요. 그렇게 해서 복받은 나라가 미국이고, 그 다음에 또 이 동양에서 지금 우리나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자, 기독교를 핍박하는 인정하지 않는 중국, 또 귀신을 섬기는 일본, 또 기독교를 또 핍박하는 저 러시아, 그 가운데 있는 나라, 그것도 반쪽으로 저 북녘 땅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김정은 사탄의 사상 공산 정권 밑에서 이 남한은 예수님을, 우리 남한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선교사를 미국 다음으로 많이 보내요. 미국 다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복받게 된 거, 여러분 양화진이라는 데 한번 가보셨습니까? 그 순교자들의 묘거든. 이 나라의 참 엘리트들이요, 아펜살라, 언더우드, 그 스물 몇 살에 노란 머리, 둥그런, 그냥 정말 눈, 코, 오똑한 이 엘리트들이 그때 당시에 우리 대한민국 조선은요 무지무지하게 못 사는 나라였어요. 이 나라에 뭘 보고 그 엘리트들이 왔겠느냐. 오직 복음 들고 이 나라에 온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 여기서 복음 전하다 순교했어요. 그 순교자들을 모아놓은 묘지가 양화진이야. 그 양화진 한번 가면요, 눈물 없이는 못 봐요. 조선인보다 더 조선을 사랑한 선교사들. 자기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묻히기를 원하는 게 보다도 조선 땅에 묻히기를 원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이 나라에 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뭐냐? 성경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성경을 가르쳐 준 거예요. 이 성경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줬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받아가지고 우리 초대교회 믿음의 선진들이 신앙생활 해왔거든요. 우리가요, 남북한이 1960년대, 65년대만 해도 북한이 더 잘 살았어요.
역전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미국 경제학자들이요, 대한민국이 저렇게 지금 무역 10대국 안에 들어가거든. 이 조그만 나라가. 미국 가면요, 호수 하나가 있어. 그래서 표현을 이렇게 해. 이 호수는 대한민국 전체를 퐁당 빠뜨릴 수 있습니다. 그 큰 호수, 미국 안에 있는 그렇게 큰 어마어마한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얼마나 작습니까? 이 작은 나라가 어떻게 세계 10대 무역국 안에 들어가느냐고. 우리나라에서 고무가 납니까? 다이아몬드가 납니까? 석유가 납니까? 없어. 지하자원은 뭐 북쪽이 훨씬 많지 지금도. 그런 나라가 어떻게 무역 10대국 안에 들어가느냐고. 미국 경제학자들이 한국의 경제를 분석하려면 답이 안 나온다는 거야, 도대체가. 뭔지 모르겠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 응? 우리가 배고팠던 시절, 어려웠던 시절, 그 선교사를 통해서 말씀을 받았어. 성경을 받았다. 이 성경을 로스 선교사가 맨 처음에 쪽복음, 그 쪽복음에는 누가복음, 신약 27권 가운데 하나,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러잖아요. 공관복음. 그 세 번째 누가복음만 번역된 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걸 가지고 선교사들이 와서 이 땅에서 번역도 하고 말씀도 전하고. 그 예수님, 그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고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면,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 아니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완전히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신 거예요. 우리 인간은요, 무에서 유를 창조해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들을 이렇게 바꾸고 저렇게 바꾸고, 아, 요런 법칙 저런 법칙, 하나님이 이런 법칙이로구나. 이걸 우리가 알아가는 거지. 우리 인간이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흙으로 우리 인간을 지으시고 거기다가 뭘 불어넣었다? 루아크라고 해요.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동물과 식물들은 저 종류대로 다 창조하셨다 그러는데 인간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놓으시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었단 말이죠. 그게 영이에요.
그게 우리 하나님, 우리 사람이 생물이 된 거예요. 영물이 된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잖아요. 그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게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우리 안에는 하나님 주신 영의 생명이 있단 말이죠. 이 영이 죽어 있는 거예요. 예수를 안 믿어서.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처럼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했는데, 자, 우리 베드로전서 1장 23절 1번 성경 1번. 자, 생각하면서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